어, 앞에 보이는 대문이 제가 오늘 출장 온 어, 집입니다. 자, 저쪽에서 쟀을 때와 이쪽에서 쟀을 때, 자, 현재 돌아가고 있어요. 이 돌아가는 위치에서 한 바퀴 돌아보면 계속 교차가 되고 이쪽에서 풀어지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. 또 교차가 되죠? 계속 교차가 되고 저쪽에서 같이 여기서 풀어지는 위치. 어, 그 브로크 집에 지나다가 보면 교차가 되고 이쪽은 풀어지고 다시 돌아보면 교차가 되고 들어오는 입구가 이쪽이 되겠습니다. 저쪽 끝에서 이쪽 끝 대문까지 와서 집 전체가 어, 수맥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. 자, 외부에서 볼 때는 현재 여기서부터 저쪽 끝까지 이 빨간색 벽돌집에 수맥이 지나가는 곳입니다. 오늘 이곳을 출장이 왔는데 현재로서는 전체가 수맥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, 눈으로 확인되죠? 어, 이따가 안으로 들어가서 어, 집 안에서 어, 또 보여드릴게요. 집 안에서는 어느 곳에서든 다 지나가니까 집 안쪽에서는 전체가 교차가 되니까 아마 구분하기가 힘들 겁니다. 외곽에 나와서 이렇게 측정했을 때 폭이 약 한, 한 십오 미터 정도는 충분히 되고도 남습니다. 다시 한번 이쪽 반대 방향에서 한번 재볼게요. 음, 반대 방향에서 이쪽으로 돌아보면, 이쪽으로 돌아보면 그 집에 있는 집의 위치, 위치에 있을 때 반대쪽에서도 똑같은 음, 교차가 이루어지죠. 자, 이쪽에서는 교차가 심하고 한 바퀴 돌아보면 이쪽은 풀어지죠. 음, 같은 방향으로 풀어집니다. 이게 들어오는 방향과 나가는 방향이 정해졌다는 것이죠. 음, 제가 볼 때는 지금까지 하나만 음, 확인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풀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
이쪽에는 또 반대쪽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또 하나가 있는가 체크해 보겠습니다. 이쪽에서는 체크가 되는 게 없네요. 이쪽에는 체크가 되는 게 없고, 아까 저쪽에서 빨간 벽돌집 있죠? 그 벽, 벽돌집이 제가 오늘 출장 온 집입니다. 어, 이쪽에서 또 나올까봐 이쪽에서 체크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동서남북을 다 돌아봐야 어, 수맥이 몇 개가 지나가는가를 측정할 수가 있어요. 네. 지금 여기서 측정하는 데는 마산 창원으로 오늘 출장 왔습니다. 어, 십일월 이일 날 열 시 이십팔 분 현재 시간. 아, 집에서는 이렇게 소름 돋고 지금 거의 일자, 일자. 여기서 어머니 계세요?
아, 어, 그 저기 어머니하고 아버지는 이쪽 거실에서 주무셨거든요.
음,
처음에는 거기서 주무시다가
다 똑같아요.
아, 그 방도요.
네. 전부 다 해당이 돼요.
피할 데가 없네.
이쪽은
제 방.
다, 다 마찬가지.
선생님 이쪽.
음. 머리가 멍해, 멍. 자, 그러면 이쪽으로 나갔을 때, 이게 반사판이라고 그래요.
아, 예.
네. 이 반사판 이게 저쪽으로 가게, 바깥쪽으로 가게.
음, 아,
이 방향대로 이렇게 놓으면은 이제 이렇게 놓는 건데, 일단 임시로 놓게 이렇게. 음. 일단 임시로 놓고, 그러면은 음,
제가 나 나오네. 저 싱크대 위에.
여기다 놓으면 되겠어. 여기다. 떨어지진 않겠지.